그래서 에카 잘 안 다녀요. 그냥 산책만 잘하고 그냥 빌려요. 대관해서 다녀요.
안고 있어.
그래서 이거 생일 파티도 해준대. 그래? 어. 아우, 좀 줄이 영상이.
그래서 나는 이게 우리 수제 간식이라 이제 강아지들 거도 만드는데 이거 보면서 만들어 놓은 거야.
아이고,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난리하네.
그 그 그래서 일주일 삼 일씩 있다가 보내고 그러려고.
아유, 이뻐라. 이렇게 얌전해요, 그래도.
가정청소년 그래서 좋아하는 응?
얼마나 <laughs> 여기에서 여기 좀 무슨 바빠가지고 최근에
예뻐.
앉아, 앉아.
왔는데. <laughs> 네, 너무 좋아하죠, 네.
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여기.
야, 머리 또 벗어.
음.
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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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.
괜찮아, 코코야. 괜찮아, 코코야.
아, 쟤 물지도 못해. 얘 안 맞아서.
그냥 지금 귀가 이상해.
성질이 들어온 거야. 물지도 못해, 언니. 풀어줘도 앉아. 똑바로 앉아. 그렇지.
코코, 앉아.
너 내려가서 같이 놀아야지. 막 여기 막 줄에 엉켜가지고.